제가 얼마 전에 몸이 좀 찌뿌둥 해가지고 이 찜질방을 갔는데 이 찜질방에서 웬만한 소리 다 들리잖아요. 어떤 할머니 두 분이서 이렇게 대화하시는 게 들리더라고요. 어떤 할머니께서 자기 자식 자랑을 하고 싶었나 봐요. 아이고, 우리 아들이 말이야 얼마 전에 그 비싼 그 벤츠 세단을 뽑았어. 아이고, 엄청 비싸더라고. 그러는 거예요. 옆에 할머니가 그러는 거예요. 별로 반응이 없으니까 이 할머니가 더 큰 목소리로, 아니, 아이고, 이 할망탱이가 모르나 보네. 우리 아들이 말이요 얼마 전에 큰 비싼 벤츠 세단을 그냥 새 걸로 뽑았다니까. 아유, 얼마나 비싼지 몰라. 이렇게 자랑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 옆에 할머니가 짜증이 났는지, 아니 뭐가 배추 세단이 뭐가 비싸다는겨. 아니 배추 세단이 비싸봤자 그게 얼마나 비싸다고. 아니 짜증나겠네. <laughs> 할머니가 진짜로 짜증이 났는지 아니면 진짜로 못 알아들으셨는지 벤츠 세단을 배추 세단으로 들으셨다는 그런 개그가 되겠습니다. 요 개그는요, 내가 들은 얘기인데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들은 것처럼 개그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찜질방에 내가 갔었다. 그런데 찜질방에서는 잘 들리지 않느냐. 그러면 그렇지, 찜질방은 좁은 공간이고 뭐 할머니들끼리 얘기할 수 있지. 요렇게 미리 밑밥을 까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옆에 있는 듣는 사람들이 찜질방 생각하면서 그럴 수 있지, 할머니들끼리 얘기할 수 있지 하고 요렇게 공감대 형성을 딱 시켜놓고 할머니 목소리로 아이고 우리 아들이 말이요 얼마나 비싼 벤츠를 세단을 뽑았는지 몰라. 벤츠 세단을 이렇게 강조를 해주시는 거예요. 벤츠 세단을 뽑아서, 여기 세단이니까 배추 세단, 벤츠 세단 여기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갖다 발음을 확실하게 벤츠 세단을 뽑은 경우 얼마나 비싼 건지 몰라. 그럼 옆에 할머니가 아우 시큰둥 하더라. 아이고 잘 못 누르나 보네. 이런 식으로 약간 또 연기를 해주시면서 우리 아들이 그 비싼 벤츠 세단을 뽑았다고, 세단을 이렇게 액센트를 한번 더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 할머니 목소리로 더 큰 목소리로 똑같아요. 똑같은 할머니 목소리 해도 돼요. 아니 말이요, 배추 세단이 뭐가 비싸다고. 아니 배추 세단이 비싸봤자 얼마나 비싸다고 이렇게 자랑질이요. 요렇게 <laughs> 목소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할머니 목소리 비슷해도 돼요. 괜찮아요. 요렇게 목소리를 톤을 줘가면서 맨 마지막 목소리는 약간 짜증난 듯이 목소리를 크게 해주시는데, 아니 말이야 배추 세단이, 요때는 확실하게 배추 세단을 강조해요. 배추 세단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배추 세단이 뭐가 비싸다고, 그리고 비싸다면 또 얼마나 비싸다고 배추 세단이, 요렇게 개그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런 개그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감대 형성 찜질방에 갔었다, 할머니 얘기가 들렸다, 요렇게 공감대 형성을 해주시고 하면 됩니다. 이때는 할머니들이 계신 자리거나 아주머니들이 계신 거라 좀 어르신 분들이 계시면 굉장히 호응도가 좋죠. 그때 상황에 맞게 요런 개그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개그를 할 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배추 세단이 비싸봤자 얼마나 비싼데, 요렇게 마지막 핵심만 외워주시고 앞에 건 조금 이렇게 풀어서 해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길게 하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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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마지막에 핵심만 이렇게 하시면 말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